자, 여러분들 공지가 올라왔죠. 공지가 1대1로 줘도 진짜 모자랄 판에 오늘 패치가 되고 나서 초업이 이렇게 뜬대요. 환불은 얼마 환불 받았을까요? 285랑 1320 많은 건가? 와, 이야, 포인트 다 써서 70에 5%로 돌아와 버리기. 와, 스펙 다운 지렸다. 여러분 이거 게임 맞습니까? 초업 언제 돌리나요? 초업이 똑같네. 지금 다 돌렸어요. 찌볼. 제 인연이 70에 5%에서 70에 5%가 70에 5% 나왔습니다. 오케이? 자, 메이플 이 족같은 게임 롤 들어갑니다. 메이플은 질병이다. 롤은 애들이 질병이라고? 돈을 안 쓰는 질병과 돈을 쓰고도 질병에 걸리는 건 달라. 여러분들 오케이? 여기는 돈을 쓰지 않습니다. 돈을 쓰지 않는데 이제 메이플은 내가 돈을 내고 백신이 아니라 그 <laughs> 질병을 막고 있는 거야. 그냥 할 말이 없어. 한번 봐봐, 한번 봐봐. 오케이. 잡았다. 야, 방벽 초기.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아, 이거 딱 딸피로 살려줬고. 지렸다. 미드 차이. <laughs> 아, 행복하네요. 일단은 1승하고 갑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지금 현영님이 전설이 레전드 지금 썼다고 하거든요? 잠깐 메이플 on? 아니 진짜 이거 장난 아니지. 이거 몰카 아니지. 메이플 할 거야, 롤 할 거야?
오, 심상치 않은데?
형님? <laughs> 일단 보여주세요. 잠깐만요. 아, 진짜라 농담 아니라? 야, 씨볼. <laughs> 와, 이게 떴다고? 야, 이게 떴다고? 아니 이게, 야, 아니 진짜 리얼 실화. <laughs> 이거 뭐야? 아니요, 잠깐만요. 이거 메이플 맞나요? 잠시만. 롤 BJ면 내가 쓸게. 아니 형님 그건 아닌데. 아, 이거 에바야. 아, 근데 메이플 나 방금 당했는데. 아니 이거 몇 개 만에 뜨였습니까? 와, 150. 아니 포인트가 5000이 있다고? 아니 이 형님은 대체. 일단 여러분들 일단 드디어 완성을 했네요. 잠깐만, 나 이게 깨진 건가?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나도 진짜 이거 이 형님 미쳤다. 아니 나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바닥까지 2년을 날렸는데. 야, 여러분 진짜 환불이 이제서야 뜨네. 진짜 추업 개편되고 이제서야 뜨네. 현재 명훈 머리 상태 거의 이제 라플레시아 네펜테스였는데요. 여러분들 이 새끼 또 붙었어요. 갑자기. 아직까지 좀 깨지긴 했는데 조금 붙었습니다. 이게 뭐야. <laughs> 내가 싫다 진짜. 그냥 마취만 잘 된 거 아닌가요? 겁나 깨지기 똑같은 거 같은데. Good morning. 이렇게 준다고 좋다고 달려드는 거면 개돼지 게임이 맞다 가 아니라 지금 돌려줬잖아 임마. 내가 쓴 거 돌려받긴다는데 뭘 개돼지 게임이야. <laughs> 그 심지어 전체 기간도 아니고 2년 돌려받았어. 2년. 내가 쓴 거 돌려받았어. <laughs> 자, 배상 지급 기준 100% 환급해드렸고요. 그러니까 2년 동안인데 이 전에는 기록이 안 남아있대. 지금까지 돌린 사람들은 진짜 착잡하지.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 포인트가 지금 보자. 제가 A포인트 2923, B포인트 13,412거든요. 자, 이거를 내가 예를 들어서 150급으로 둘둘을 했어. 근데 이제는 180급, 200급 초업이 나와요. 이제 근데 여기서 강환불 16,000개를 만약에 다 한다고 쳐. 근데도 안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이것보다 더 많이 지른 사람들도 이것보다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저 정도면 나온다고? 아니야, 안 나와. 환불 안 돌려봤어? 절대 안 나와. 이거 16,000개 한다고 해도 진짜 잘 나와야 2개야.
상당히 랭커 기준인데 그냥 약 한 줄은 데미지들 내려다가 횡.
운 존나 좋아야 돼. 그리고 지금 이제 150급 아케인도 이제 경매장에 보면은 진짜 리얼 수두룩 빽빽해요. 아, 나 아까 잠깐 아케인 쉐이드 검색해봤거든? 장갑인데 이제 102에 5퍼 그냥 나와. 102에 5퍼가 25억이야. 와, 25억 달이야 그냥. 105 깡초 157 그냥 50억.
마사기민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laughs> 홀리 씨. 자, 그리고 이제 사실 무기는 제가 이제 5월달에 해방이니까 영화부 5,000개면은 1초 보대물 되냐? 132에 6% 노리는 거냐고? 아니 이거 안 나올걸요. 이거 표 싸봐라니까? 확률표인데요. 자, 보시면은 132에 6%도 200급이라고 칩시다. 올 1당 10으로 쳤을 때 200급이 영환불로는 190에서 200이 0.00231, 180급은 0.0 <laughs> 011312. 야씨, 님들아 이거 맞나요? 사실상 뽑을 수가 있는 거야? 이거 몽환이 벨트 이거 어떻게 뽑은 건데? 이거 버그 아니야? 0.00231 뚫었어. <laughs> 와. <laughs> 자, 일단 그러면 나 이거 황마도서 깨고 가볼까? 마도서 장착 갑니다. 아, 이거를 이 상태로 낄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네. 와. 자, 그럼 한번 돌려볼게요. 아, 이거 벌써부터 좀 느낌이 쎄한데? 100에 7% 가자고? 조금 깨질 수도 있어. 야, 74에 4%. 덱스. 헉! 깜짝아. 야, 방어력 이 새끼 올텐 6%인 줄 알았네. 아, 숨 넘어갔네 방금. 와. 아, 내 90개 녹았다. 300포인트. Adiós.
오늘 새로 출시한 사료는 어떻게 입에 맞으시나요?
<laughs> 오늘 사료가 이게 되새김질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1, 2, 3, 4, 5세트. 뭐야, 왜 부캐가 7억 5세트지? 아, 벌써 400개 썼네. 나올 수 있는 게 맞나? 와. 오오오오오오. 보상 만족하냐고. 이거는 뭐 내가 쓴 거 돌려받은 느낌이라. 보상은 그리고 사실 고자분들은 이번 보상 중에 중요한 게 없죠. 기존에 쓴 환불 돌려서 너네 운빨로 뽑아라 이런 느낌? 기존에 쓴 환불 2년치 돌려줄게. 너네가 알아서 이제 한번 뽑아봐. 다 요런 느낌이야.
200개로 가보자. 75에 5%. 야, 70에 5%. 어? 75에 5%. 와우. 아니, 뭐래도 안 나오네. 아씨. 그래, 알았어. 영환 써봐, 영환. 아, 200개 갔다. 찌부레.
로직 이용해야지. 강환 영환 번갈아 가면서 써 달달하게 허점 노리자.
<laughs> 그런 로직이 또 있어? 재물 20개 재물로 가자. 20개 재물로 정신 못 차리게 간다. 이것이 새로운 로직이다. 아, 79에 6이다. 뭐야? 야, 로직 발견했다. 로직 발견했다. <laughs> 야, 몇 개 썼죠? 그래서 총 여러분? 영화 500개 썼나? 500개? 6건마를 가자. 과연. <gasps> 장착 갑니다. 빠사 48,000. <gasps> 야, 잠깐만, 이거 깡이 나오네. 이게 럭이 한 200 올랐네. 200 정도 올랐네. 아, 참 이게 나와서 애매하네. 아, 진짜 7억 쓰는 사람들 진짜 개 엿먹이는 패치야 진짜. 답이 없네. 오, 70에 6 뭐야. 야, 이거 잘 나오는 내가 잘 뽑는 거야? 아니면 잘 나오는 거냐? 아, 근데 점프력 이 새끼 또 나왔네. 70에 5였다가 70에 6. 아, 사실 여기서도 약간 더럽게 운빨이긴 해. 어? 야, 75에 05에 올텐 5 됐는데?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임? 145급이야? 아, 근데 이것보다 더 좋은 걸 뭔가 뽑을 그게 안 나온다. 아, 나 솔직히 나 7흑은 건드리면 너무 애매해질 것 같아. 차라리 제로 추업을 줘, 제로 추업. 얘도 보면 61에 6, 70에 5, 138. 아, 그러니까 7흑이 초업이 다 너무 그냥 엉망이 됐어. 다른 애들은 뭐 129 이런 건데.
주보리또랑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61에 6은 돌릴만하다. 차라리 루컨마를 가자, 그러면 제로도. 씨! 아, 추업 추출권 나오라고.
Dex, Dex Power Dex.
<laughs> 리얼 파워덱스였다. 와, 답도 없다, 답도 없어. 아니, 이미 7억 한 사람들은 진짜 내가 2년 동안 질러서 받은 거 payback 받았는데 그걸 돌려서 안 나오면 그냥 뭐 꼬접할 수도 없고 이게 참. 와, 벌써 엄청 썼다. 미쳤다. 솔직히 쓰레 기락이, 오, 뭐야, 70에 04에 올텐요. 이거는 몇 급이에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족, 만족, 만족. 아, 일단 잠그자. 그러면 몽벨 200제는 킹만하다. 200제 150급 진짜 이거는 금방 나오더라고. 헉, 야, 107에 5% 바로 떴다. 야, 이것도 국촉이긴 하거든? <laughs> 존나 빨리 나오네. <laughs> 국회에 무리하지 말자. <laughs> 루컨마기단. 어, 야, 있었네. 루컨마기단이었네. 참, 내가 이제 이거 해갖고 열심히 뛰어. 어, 뭐야, 70에 5 바로 나왔는데? 뭐야. <laughs> 야, 진짜 추업이 난이도가 존나 쉬워졌다. 야. 망토가 너무 낮다, 아케인에 비해. 자, 여러분들 200제가 얼마나 잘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물론 안 나오긴 안 나오는데 113, 121. 갑자기 망토에서 망토 형님이 갑자기 조랄을 하시는데? 야, 나 벌써 다 썼어? 아, 얘 개손해봤다 진짜. 제발.
제발 복구하게 해주세요. 아, 나왔다. 와, 102 오퍼. 와, 아, 눈에. 아니 뭐야, 100 올랐어 INT. <laughs> 아니 이거 올릴라 그냥 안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 7만에서 100이면 많이 오르긴 했지. 자, 일단 신남이는 INT 깡초 109에서 그냥 70에 5. 예, 그냥 약간 올테율 조금 늘린 정도? 이렇게 하고, 망토는 132에서 102에 5퍼. 그리고 다른 건 이제 안 건드렸고요. 결국에 오늘 그러면은 진짜 완전 미세한 spec up들만 했다. 미세한 spec up들. 결국 넥슨이 이겼구만. 지금 호영이 원래 엑조디에 해주려고 <laughs> 맞추고 있었는데 오늘 대충 다 돌렸고, 남은 포인트 볼까? 남은 포인트는 야, 나 13,000 <laughs> 아직 많이 남았네. 이거 나 <laughs> 제네모기 해방할 때 이거 나머지는 5월달이거든요. 5월달? 5월달에 제네모기 해방하면 이거 다 바꿔먹자 그냥. <laughs> 4370개야? 영환불로 하면?
양수민님 슈퍼채팅 5,900원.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일단 결론으로 나온 거는 이제 환불을 받았는데 정말 더럽게 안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초업은 진짜 워너비 초업은 이런 것들이잖아요. 132에 6, 그리고 150제는 100에 5퍼. 근데 요런 초업은 진짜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이건 진짜 그냥 안 나온다고 보면 돼요. 밑잠이랑 밑잠도 그냥 진짜 메이플스토리 모든 확률을 뚫은 거라. <laughs> 뭐 나온 건 뭐 좋은 건 좋은 거지 그래도.